공부 앉아서 오래 하려면 우선 시력부터 보호하세요. 눈 건강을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 사는잼 LED 책상 스탠드를 소개합니다. 요즘은 책상에서의 긴 학습 시간이 필수적이죠. 그렇지만 장시간의 공부 끝에는 눈이 피로해지기 마련입니다. 이제는 사는잼 LED 스탠드로 그 고민을 덜어보세요. 이 제품은 와이드 조명으로 책상 전체를 골고루 밝혀주며 블루라이트 필터링 기능으로 눈부심과 그림자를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덕분에 장시간 작업 시에도 눈의 부담이 감소합니다. 실제로 사용자들은 이 스탠드로 인해 작업 공간이 조화롭게 밝혀지며 눈의 피로도가 확연히 줄어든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단계별 밝기 조절 기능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맞춤형 빛 조절을 가능하게 하여 학습과 업무 효율성을 높입니다. 지금 바로 사는잼 LED 스탠드와 함께 스마트한 눈 건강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눈 건강을 지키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장시간 공부할 때 눈의 피로가 고민이신가요? 많은 분들이 같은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플래닛 LED 블루라이트 차단 스탠드가 여러분에게 딱 맞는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라이트를 효과적으로 차단해 장시간 집중하고도 눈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특히나 학생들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스탠드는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공간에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홈플래닛 LED 블루라이트 차단 스탠드로 트렌디한 공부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눈 건강을 책임지는 스마트 조명의 혁신. 장시간 책상 앞에서 눈의 피로를 느끼고 계신가요? 블루라이트가 시력을 위협하고 있는 지금, 브랜드명의 LED 학습용 책상 조명 스탠드가 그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블루라이트를 효과적으로 줄여 눈의 피로를 덜어주며 각도와 밝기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 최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잠들기 전 독서 시에 이 기능들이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또한 블루라이트 차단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눈 건강을 지키세요.